무슨 일이지? 뭐야, 무서워.
응? 시원하지? 이렇게 목을 대주면 시원하지? 이렇게 대주면 애들이 시원해. 시원하지?
네, 엄청 시원해요.
치즈, 치즈 오늘 주사 맞아야 돼. 주사. 주사 뭔지 기억나?
주사가 뭐였지?
치즈야, 주사 뭔지 기억나?
먹는 거였나?
오랜만이라 잘 기억 안 나지?
응, 헤.
그저 해맑아요. 이거 아무것도 몰라요.
맛있는 냄새는 안 나는데.
치즈?
<laughs> 주사 맞아야 돼. 너 오늘 주사 맞아야 돼. 옳지. 왜? 무서워? 주사 맞는 게 무서워?
생각났단 말이야.
괜찮아. 우리 치즈 다 컸잖아. 우리 치즈 다 컸지.
힝.
괜찮지.
치즈야, 살찌면 안 되는데 살이 쪘어요. 약간 근육이 느는 것도 있을 순 있는데 지금은 피하 지방이 늘었어요.
아,
만져보시면 스킨이 아기 때처럼 얇지 않고 좀 두꺼워졌죠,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양쪽 다리 괜찮아요.
네.
스트레칭도 잘 하는 편인데 아직은 관절 가동 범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아,
이빨 상태 괜찮은 편이고요.
네.
지금도 맑은 콧물 계속 나죠.
네네, 콧물 좀 나요, 요즘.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좀 있어요. 이게. 왜? 어느 부분에서 문제인 거예요?
그냥 엄마 품에 떨어져 있는 것 자체를.
그냥 싫어서. 꼬리 때문에 힘들겠어. 에너지를 꼬리에 다 쓰고 있어.
무서워도 선생님은 좋단 말이에요.
치즈야, 선생님이 늘 하는 말이 있어. 우리 스킨이 두꺼워지고 살이 찌면 좋은 점이 딱 하나 있어. 뭐냐? 주사 맞을 때 안 아파요. 뿅!
느낌도 안 나요. 아이 잘했어요. 옳지 잘했어요. 맞겠죠.
아유, 귀여워.
느낌도 안 나요. 한 번 더 해볼까? 느낌 나나 안 나나 봐봐봐봐봐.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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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이번엔 느낌 조금 났어?
아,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귀여워.
멍울 잡히는 거 없고요.
네.
출혈도 없고요.
네.
주사 싫어.